수학 탐정 제이입니다. 제가 음, 수학 공식을 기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에 띄어져 있는 삼각함수 공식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예전에 삼각함수에 대해서 합차를 곱으로 고치는 공식인데요. 이거를 다섯 가지 방법으로 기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뇌과학 얘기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청각으로 기억을 하는 방법. 음, 저는 이거는 햇빛은 쨍쨍이라는 동요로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공식 외울 때 첫 글자를 따서 보십시다. 신푸신 두신코 신마시는 두코신 코풀고는 두코코 코마코는 마두신신, 여기까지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떴다 떴다 비행기 그 노래를 읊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산토끼 토끼야도 많이 가락을 붙이더라고요. 저는 이렇게도 붙여봤어요. 시를 읊으면서 외우는 방법인데요. 신퍼시는 두신코, 신마시는 두코신, 코풀고는 두코코, 코마코는 마두신신. 어떠셨나요? 좀 지루하셨어도 좀 외우는 데는 도움이 되셨을 겁니다. 이 두 번째, 의미로 기억을 하는 방법입니다. 쌀에서 쌀을 더하면 더 잘 살고요. 쌀에서 쌀을 빼면 더 고생합니다.